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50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156번째 이야기. 공용화기 집체교육. 1. M60 기관총 조총훈련. 도로작업이 끝난 다음 날인 1981년 11월 13일은 우리 제32연대 창설 31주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우리 모든 연대원들은 2대 대연병장에 모여서 09시부터 30여 분에 걸쳐 간단한 기념식을 했습니다. 연대장 이취임식 행사에 비해 연대 창설 기념식은 통과의례 의식 정도로 간단히 치렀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각 대대대항 체육대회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도 대대 단위부대 대항전이다 보니 참여하는 선수들이나 열심히 하지 나머지 인원들은 그저 앉아 구경하는 정도였습니다. 대대 체육대회에서 각 중대가 목숨 걸고 투쟁하던 것과는 질적으로 달랐습니다. 그저 빨리 끝내고 가서 쉬는 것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주말과 주일을 보내고 11월 16일 월요일. 이날부터는 공용화기 집체교육이 2주 동안 이어졌습니다. 우리 군인들이 사용하는 화기, 즉 총포류에는 개인화기와 공용화기가 있습니다. 개인화기는 소총 또는 권총 등 개인에게 지급된 총기류들이고, 공용화기는 기관총, 박격포 등과 같이 여러 사람이 조를 이루어 운용해야 하는 화기들입니다. 이 같은 공용화기를 다루는 부대는 각 소총소대에는 화기분대가 있고, 중대에는 화기소대, 대대에는 중화기중대, 연대에는 지원대대, 사단에는 기갑과 포대 등 각 단위 부대에 걸맞은 규모의 공용화기 부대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공용화기들을 잘 다루고 원활히 운용하기 위한 교육이 바로 공용화기 집체교육인 것입니다. 나는 M60 기관총을 다루는 화기소대 총분대 소속이었기에 내가 받은 기관총 집체교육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다른 공용화기를 다루신 분들은 그 나름대로의 교육 방법이 있었겠지요. M60 기관총 집체교육은 크게 기계훈련과 조총훈련, 그리고 사격술 예비훈련, 0점 사격, 실거리 사격, 전술 운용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집체교육 첫날인 11월 16일 오전에는 기계훈련이 있었습니다. 소대장 한 명이 교관이 되고 각 소대의 화기분대장들이 조교가 되어 우리들을 가르쳤습니다. 이날 기계훈련만 모든 기관총이 함께 교육을 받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 화기소대 기관총 내정은 별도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양각대를 이용하여 사격하는 소총소대 화기분대 기관총과는 달리 우리 화기소대 기관총은 삼각대라는 보조기구를 사용하여 총을 거치하고 사격을 하기 때문에 조총훈련과 사격술, 전술운용 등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기계훈련은 별달리 할 것이 없었습니다. 이미 수없이 기관총을 다루고 분해 소지한 우리들이기에 기관총의 기계적 특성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론적으로 배우는 것으로 기계훈련은 끝났습니다. 문제는 조총훈련이었습니다. 조총훈련은 사수, 부사수, 탄약수가 각기 임무대로 총을 거치하고 사격할 수 있도록 준비 자세를 갖추는 것입니다. 조교를 맡은 분대장이 명령을 내립니다.
30m 전방 12시 방향으로 차렷 총.
그러면 사수는 기관총을 들고 부사수는 삼각대를 들고 탄약수는 예비총열 주머니와 탄통을 들고 30m 전방으로 달려가 12시 방향으로 총을 거치하는 것입니다. 먼저 부사수가 삼각대를 들고 뛰어가 총을 거치할 자리의 방향을 맞춰 삼각대를 한 번에 쫙 펴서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면 탄약수가 예비총열 주머니에 들어있는 굴대를 먼저 꺼내 부사수를 주면 굴대를 삼각대 중앙에 있는 구멍에 꽂고 기관총을 거치합니다. 다음에 전륜기를 꺼내 부사수를 주면 부사수와 사수는 신속하게 삼각대 뒷다리 두 개에 걸쳐있는 가로대와 기관총 개머리판 아래에 있는 연결고리에 전륜기를 연결합니다. 그 사이 탄약수는 실탄이 들어있는 탄통을 부사수에게 인계하고 측후방 4-5m 지점으로 가서 엎드려 사주경계를 하고 전륜기 결속을 마친 사수는 기관총 덮개를 열고 부사수는 탄통에서 고리로 연결된 실탄을 꺼내 기관총에 장전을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마치면 사수는 손을 들며 외칩니다.
제1총 조총 준비 끝.
조총훈련은 서로 간의 시간 경쟁을 통해 우열을 가립니다. 우리 화기소대 총분대의 기관총 내정이 서로 지지 않으려고 최대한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사수들은 부사수나 탄약수가 조금이라도 꾸물거리거나 제대로 하지 못하면 가차없이 욕설과 손찌검을 하며 다그쳤습니다. 부사수가 삼각대를 한 번에 쫙 펴지 못하거나 탄약수가 굴대, 전륜기 등 장비를 제대로 꺼내주지 못하면 즉시로 현찰박치기가 들어왔습니다. 또 이 조총 훈련은 기합의 한 수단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제대로 하지 못한 조나 순위에서 뒤진 조에게 교관이나 조교가 명령을 내립니다.
100m 전방 9시 방향으로 차렷 총.
이라든가 또는
전방 축구골대를 돌아 봉화산 방향으로 차렷 총.
이런 식이지요. 그러면 무거운 기관총과 장비를 들고 뛰어 정해진 위치에 조총을 해야 하니 사수들이 서로의 경쟁에서 뒤지지 않으려고 난리를 피우는 것입니다.
이 같은 조총 훈련은 16일 오후부터 17일 오후까지 사격술 예비훈련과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사격술 예비훈련은 부사수가 전륜기를 조작하여 조교가 명령하는 방향으로 사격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전륜기는 좌우 상하로 조정할 수 있는 크리크가 있어서 밀고 당기고 올리고 내리고 등 명령대로 크리크를 조절하여 총구 방향을 좌우 상하로 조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관총 실탄은 연결고리로 연결되어 있어 방아쇠를 당기면 분당 500발 이상의 속도로 계속 발사되기 때문에 사수가 방아쇠 당기는 감각을 익히는 것도 훈련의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즉, 실탄이 한 번에 3발 정도씩 발사되도록 방아쇠 당기는 감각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3발씩 발사되도록 사격하는 것을 점사라고 합니다. 조교가 명령을 내립니다.
3mm 밀고 세 발 점사, 3mm 당기고 세 발 점사, 3mm 내리고 세 발 점사, 3mm 올리고 세 발 점사.
이 명령대로 즉시 즉시 조작하는 것이 사격술 훈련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사격술 예비훈련에서 예비총열 교환도 빼놓을 수 없는 훈련입니다. 기관총은 순환사의 경우 분당 550발 정도 발사되는데 이 경우 1분 정도만 지나면 열로 인해 총열이 불덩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총구가 확장되고 실탄은 우리가 조준한 방향이 아닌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게 되고 사거리 또한 훨씬 못 미치게 됩니다. 어떤 선임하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관총 총열이 달궈지면 실탄이 바로 코앞에 떨어진다. 그래서 기관총을 설사총이라고도 한다.
이런 것을 막기 위해 순환사의 경우 1분마다, 점사나 연발 사격의 경우는 3에서 5분마다 총열을 교환해 주어야 합니다. 예비총열 주머니에는 항상 예비총열 1개와 석면 장갑이 들어있습니다. 총열 교환 명령이 떨어지면 부사수는 왼손에 석면 장갑을 끼고 오른손으로 총열 레버를 제켜 달궈진 총열을 빼내고 예비총열로 신속하게 교환하는 것입니다. 덧붙이는 글. 제가 이등병 시절 이야기에서 M60 기관총 이야기를 다룰 때 기관총 조교를 하셨다는 분이 댓글을 주셨습니다. 저희는 부사수가 전륜기 조작을 하는 것으로 배웠는데 그분 말씀은 전륜기 조작은 사수가 한다고 하더군요. 사실 저희가 화기소대에서 삼각대 기관총을 운용한 1세대나 다름없습니다. 제 직속 선배님이 1980년 12월 전역을 하기 직전 병기과에서 삼각대 기관총을 수령해왔다고 하더군요. 그 직전까지 화기소대 총분대에서는 57mm 무반동총을 운용했답니다.
따라서 제가 삼각대 기관총 집체교육 때 배웠던 내용과 훗날 다시 정립된 운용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당시 제가 배웠던 내용으로 올려드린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